예쁜 아내를 가지고 싶습니다. 이런 친구들처럼 아주 그냥 예쁘고 귀여운 아내를 가지고 싶습니다.
旦那様、おかえりなさい。ご飯にします？お風呂にします？それとも。
형 펄이야.
아니, furry는 아닌데. <laughs> 얘들아, furry 아니라고. 요번 분기에 이제 밴드물로 핫한 게 걸즈밴드 크라이, 밤의 파리는 헤엄칠 수 없어, 이렇게 두 개가 지금 아주 풍작으로 두 개나 훌륭한 밴드물이 있는데, 이전 밴드물 같은 경우에는 보치드롭, 케이온, 뱅드림 이런 게 있는데, 예전에는 그냥 반짝반짝 귀엽게 놀고 어디 떠나서 놀고 또 먹고 마시고 반짝반짝 빛나는 밴드물을 그렸었다면, 걸즈밴드 크라이가 각광을 받은 게 처음부터 완전 어둡게 나오는 거야. 이 주인공 니나가 상경한 이유도 왕따를 당하다가 너무나 안 좋은 가정환경에서 고통받다가 도쿄에 올라와서 이제 밴드 멤버들을 만나면서 노래를 하는 내용인데, 밤의 파리도 걸즈 밴드 크라이만큼은 아니지만 약간 어둑어둑한 그 느낌이 좋거든요. 애들이 실패를 경험하면서 점점 성장하는 그 청춘 밴드물, 거기다가 약간의 백합 한 스푼, 사람 미치게 만들거든요. 윈브레 보셨어요? 윈브레 진짜 재밌지. 이것도 윈브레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잖아. 별점도 상당히 괜찮죠? 4.7. 이 작품도 굉장히 재밌게 보고 있었는데 약간 조금 아쉬웠던 게, 싸우면서 사연이 좀 나오잖아요. 과거에 사연이 애들이 좀 나오는데 그 사연이 좀 아쉬워. 그래서 약간 지금 제 마음속에서 윈브레의 티어가 살짝 내려갔습니다. 뭐 그거는 호불호의 영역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걸 감안해도 재밌게 보고 있는 작품이라 요번 분기에 액션 애니가 보고 싶다 하면 추천을 드릴 거고요. 30대가 되면 원하는 게 있냐고? 예쁜 아내를 가지고 싶습니다. 이런 친구들처럼 펜리르 이 친구처럼 아주 그냥 예쁘고 귀여운 아내를 가지고 싶습니다.
旦那様、おかえりなさい。ご飯にします？お風呂にします？それとも。
형 펄이야.
아니, furry는 아닌데 <laughs> 이런 뭐 귀여운 마누라가 가지고 싶다 이런 거지.
우리 형 펄이 맞네.
얘들아, furry 아니라고. 나 furry 아니다 얘들아, 그러지 마. 제가 아내로 뽑는 얘랑은 진짜 결혼하고 싶다 라는 캐릭터들이 많은데, 요번 분기는 진짜 요 친구, 진짜 너무 귀엽고 사랑스럽고 요리를 아예 못하던 친구가 자기 사랑하는 남편 밥 해준다고 요리를 배워가지고 그걸 또 요리 재능이 아예 없는데도 배워가지고 해주고, 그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최고의 애니야.
이번 분기 최고의 작품은 뭐라고 생각하나요? 이번 분기도 진짜 너무 훌륭한 작품들이 많은데 이게 굉장히 어려워. 이번 분기에 진짜 너무 훌륭한 작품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딱 3개만 골라보겠습니다. 진짜 이번 분기 정말 어려워. 왜냐면 재밌는 작품들이 너무 많아. 딱 3개만 골라보자면 이거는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제가 진짜 거의 인생작으로 뽑는 울려라 유포니엄. 요거는 그냥 제 마음의 부동의 원탑. 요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요거는 진짜 그냥 제 개인적으로 너무 사랑하는 작품이라 요거를 일단 하나 뽑겠고요. 두 번째, 할아버지 할머니 회춘하다. 요게 두 번째입니다. 너무 내 취향이에요, 진짜. 그리고 이게 바탕이 개그 작품이거든요. 왜냐면 이미 할머니 할아버지가 갑자기 금사과 먹고 회춘해가지고 꽁냥꽁냥 거리는 그냥 약간의 개그를 바탕으로 하고 있는 건데, 여기에 이제 감동이 가미가 되어버리네. 그냥 개그만 하지 않아. 갑자기 그냥 자식들 얘기 나오면서 그 자식들이 할머니 할아버지 생각하는 또 그런 에피소드 나오고, 또 손녀 손자 또 썸 타는 그런 것도 나오는데, 갑자기 또 손녀가 또 할아버지 할머니 사랑하는 에피소드 나와버리는데, 아 이게 감동을 가미해버리니까 정신을 못 차리겠어 이거. 그래서 저는 두 번째로 할아버지 할머니 회춘하다를 뽑을 거고요. 그 외에는 잠깐만 얘들아, 이거 3개는 너무 적을 것 같아. 나 5개로 늘려도 되냐? <laughs> 3개는 도저히 못 뽑을 것 같은데? 아 잠만, 이거 보면 볼수록 너무 훌륭한 작품들이 많은데? 얘들아 코인 2개만 더 줘. 5개 뽑을게. 내가 5개 뽑을게. 아, 무직전생도 있고 늑대와 향신료도 있고, 아 이거 코노스바 3기도 돌아왔고, 아 이것도 개인적인 백화픽 송우라디오의 속살정도 있는데, 이게 너무 재밌는 괴수파로도 있네. 아 이게 전생세 3기도 돌아왔네. 잠깐만, 히로아카 7기는 언제 나왔냐? 괴짜의 샐러드볼도 있고요. 아 이번 분기 뭐야? 이거 개사기 아니냐? 일단 괴수 8호 뽑겠습니다, 여러분. 퀄리티면 퀄리티, 연출이면 연출, 재미면 재미, 키코루면 키코루. 아 너무 재밌어. 괴수 8호 진짜 너무 재밌어요. 저 다들 이제 제가 이거 리뷰했을 때 댓글이 많이 달린 게, 나롱님 이거 중후반부 가면 재미 하나도 없어요. 이 초반부만 재밌는 애니에요. 막 다 이래. 아 그래가지고 이게 조금 걱정이 되긴 하는데 7화까지는 진짜 너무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그냥 연출도 끝내주고요. 퀄리티가 일단 말도 안 되잖아. 그냥 주제 자체가 거의 치트키급인 거고. 자 다시 돌아와서 내가 5개만 뽑는다고 했죠. 첫 번째 울려라 유포니엄, 두 번째 할아버지 할머니 회춘하다, 자 세 번째 괴수 8호. 자 이제 2개를 더 뽑아야 되는 건데, 하... 여기 또 있다. 내 아내로 삼고 싶은 히로인. 그러네, 유루캠 3기도 있네. 이번 분기 진짜 왜 이렇게 많냐? 이게 진짜 리얼 힐링이 아니겠냐 얘들아. 자 네 번째 걸즈밴드 크라이. 요거는 뭐 사실 정해져 있었죠. 자, 네 번째 걸즈밴드 크라이 뽑겠습니다. 얘들아 이거 진짜 이걸 봐야 돼. 괜히 이상한 거 보지 마. 괜히 이상한 똥세계 이런 거 보지 말고 이런 명작을 보라고. 봐라. 4.8점, 491개의 별점에 4.8점. 이거는 모두가 인정한다는 거잖아요, 얘들아.
3D라서 안 볼 거야? 보라고. 이거 훌륭한 별점들을 봐 얘들아. 그래서 네 번째 작품으로 걸즈밴드 크라이를 뽑았고요. 자, 마지막 하나를 뽑아야 되는데, 자, 후보 늑대와 향신료. 어제도 제가 자기 전에 한 7, 8화가 밀려 있어가지고 쫙 봤거든요. 아, 여기 또 있네. 내 아내로 삼고 싶은 히로인. 이 호로가 진짜 너무 요망해. 아, 이 심장이 버틸 수가 없어요. 너무 요망해가지고. 자, 그리고 두 번째 후보 밤의 파리는 헤엄칠 수 없어. 아까부터 난리를 쳐왔던 작품이죠. 이거 역시 4.8점. 이 명작은 별점이 증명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늑대와 향신료 vs 밤의 파리는 헤엄칠 수 없어. 늑향 뽑겠습니다. 마지막 작품 늑향 리메이크. 호로를 내가 버릴 수가 없다. 그러면 자, 첫 번째 울려라 유포니엄 3기. 자, 두 번째 괴수 8호. 자, 세 번째 걸즈밴드 크라이. 자, 네 번째 밤의 파리는 헤엄칠 수 없어. 다섯 번째 늑대와 향신료. 잠깐, 할머니 회춘하다 뽑았잖아. 하나, 둘, 셋, 넷. 잠깐만, 6개가 되어버렸는데? 얘들아, 6개로 하자, 알았지? <laughs> 아니다, 6개 그 짝수는 좀 짜치니까 7개로 할까 우리? <laughs> 자, 7개. 자, 하나만 더 뽑을게요. <laughs> 처음에 3개로 시작했는데 이번 분기는 줄일 수가 없다. <laughs> 하나만 더 뽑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연스러웠지? 자연스러웠지. 하나만 더 뽑자면 전생슬 3기, 코노스바 3기, 성우라디오의 속사정. 완전 그냥 개인 픽으로 가버려. 요거는 진짜 완전 개인 픽. 아, 이게 전생슬 3기를 웬만하면 뽑는데 이게 또 주구장창 회의만 한다고 조금 여론이 좋지는 않단 말이죠. 물론 저는 세계관이 확장함에 따라 필요한 내용이긴 한데 전생슬 3기는 그렇고 코노스바 3기는 사실은 제가 코노스바보다는 전생슬을 조금 더 좋아하긴 하지만, 아, 이번 3기에서 또 아이리스가 나와버리네. 이 4.9점 753개의 별점 갓세계가 오는 거야, 그치? 이 코노스바 전생슬 3기 vs 코노스바로 붙이자면 일단은 코노스바가 더 재밌긴 해요. 지금까지는 제가 봤을 때는. 하지만 여기서 또 무직전생이 나온다면? 이러면 또 얘기가 달라지는 거야. 바로 그냥 또 야, 투표 설문조사 시작. 바로 떠넘겨버리기? 도저히 못 그리겠죠? 자, 무직전생, 전생슬, 코노스바, 유류캠 투표해. 오케이, 여기까지 종료. 승리는 코노스바로 결정되었습니다. 코노스바 40%, 전생슬 27%, 무직전생 21%, 유류캠 10%로 코노스바의 승리로 돌아갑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번 분기에서 뽑는 개인적으로 재밌는 7개 작품을 뽑자면 울려라 유포니엄, 늑대와 향신료, 할아버지 할머니 회춘하다, 코노스바 3기, 밤의 파리는 헤엄칠 수 없어, 걸즈밴드 크라이, 괴수 8호. 요렇게 이번 분기 개인적인 7pick 요렇게 7개 뽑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 외에도 재밌는 작품 너무 많아. 칠황자도 정말 재밌고요. 민브레도 진짜 재밌고, 아니 괴짜 셀러볼도 재밌고, 이게 재밌는 게 너무 많네. 무직전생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유료캠도 있고 전생슬에, 아, 너무 재밌어 이번 분기.
아, 주제 치트키라고 하니까 또 신은 유희에 굶주려있다. 이 작품이 주제는 치트키예요. 이게 신 vs 인간, 신과 인간이 게임하는 약간 노겜노라 같은 장르죠. 이것도 사실 치트키 장르인데 퀄리티가 너무 너무 짜친다 이거. 너 좀 아는구나. 저것보다 더 낮은 퀄리티는 린카이. 또 숨겨진 똥애니가 하나 있어요. 이번 분기에 아예 그냥 여러분들이 존재 자체를 모르는 작품인데 봐봐 얘들아, 이거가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이 애니 보고 별점이 1.6. 이게 진짜 저 보자마자 오 깜짝 화들짝 놀라가지고 바로 X표를 눌러서 뒤로 가기를 눌러버렸습니다. 아, 일단 <laughs> 얘들 이거 저희가 너무 웃겼던 게 뭐냐면 이걸 딱 들어가서 보잖아요. 일단은 개 짜치는 3D로 퀄리티가 이렇게 장면이 나오는데 그게 너무 웃기고 애들이 뚝배기 색깔이 다 달라. 초록색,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 주황색, 하얀색 <laughs> 이렇게 애들이 나란히 쫙 나오는 연출이 있는데 그 뚝배기가 한 명 한 명 하나씩 다 다른 게 너무 웃긴 거예요 진짜. 나 이거 친구들이랑 진짜 한 엊그젠가 또 봤어. 재미로 이렇게 켰다가 진짜 박장대소 했습니다. 거의 한 5분 동안 그냥 어우 너무 웃었어요 진짜. 뚝배기 색깔에 진짜 와 너무 웃긴 거야. 요거 약간 자기가 똥물리에다 내가 똥 웬만한 설사 애니까지 다 볼 수 있다. 요거 한번 들어가서 한번 봐보세요. 진짜 너무 웃겨.